안녕하세요. 항상 쓸데없는 영상만 제작하는 자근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트위치 민승민님의 설정 사례입니다. 웹캠으로 방송을 하시다가 이번에 카메라를 마련하셨는데 생각했던 거에 비해서 화면이 조금 아쉽다고 하시네요. OBS로 화면을 확인하니 좀 어둡게 보이기는 하네요. 이렇게 뒤쪽은 밝은데 인물이 어둡게 보이는 건 보통 형광등이 강해서 역광이 된 겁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 룩스패드 2와 스탠드 조명 이렇게 있네요. 조명이 아쉬워요. 우선 손쉽게 구할 수 있는 링 조명을 부탁했습니다. 저렴한 만큼 밝기가 아쉽긴 하지만 미러리스의 카메라 성능이 워낙 좋기에 도움이 될 거예요. 기존에 사용하셨던 룩스패드 2와 스탠드 조명 상태, 좌측의 다이소 링 조명을 킨 상태입니다. 좌측이 자연스러워졌죠? 반대편에도 어두운 부분을 정리하고 얕은 심도를 위해서 조리개 값을 정리하면서 색감을 잡아봅니다. 여전히 조명 부족으로 역광이 조금 보이니 형광등을 한번 꺼보시라고 했습니다. 확실히 인물이 밝게 살죠. 화이트 밸런스를 조절하면서 웜 톤을 살짝 빼면 마무리된 것 같네요.
아니, 그건 좀, 아니, 아니야. 됐다.
아쉬움이 있다면 형광등에 살짝 역광으로 밝기가 올라가면서 화질이 떨어진 것 같아요. 이건 좀 아쉬워요. 그래도 이해는 돼요. 형광등이 없으면 너무 잔잔한 느낌이죠. 아마 이후에 조명을 좀 더 추가하시면 화질도 올라가시고 한결 더 화사해질 겁니다. 언제나 평안한 방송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